학생 ABCD가 검은 공 4개, 흰 공 5개, 빨간 공 5개. 그래서 공은 총 4개, 5개, 5개에서 총 14개의 공이 있어요. 다음 규칙에 따라서 나눠 줄 건데 각 학생이 받는 공의 색의 종류는 두 가지. 그래서 두 가지 색깔만 받을 수 있다. 그리고 A라는 아이는 흰 공과 검은 공을 받는데 흰 공이 검은 공보다 검은 공을 더 많이 받는다. 검은 공을 흰 공보다 더 많이 받는다. 그렇게 했고 다 조건이 A가 받는 공의 개수는 홀수이며 학생 A가 받는 공의 개수의 이상의 공을 받는 학생은 없다. 그리고 A가 가장 많이 받는다. 이렇게. 자, 이런 상황이야. 그러면 A가 A, B, C, D가 공을 나눠 받을 건데 총 14개의 공을 가진단 말이야. 그치? 근데 A가 공의 개수가 홀수라 그랬어요. 그러면 홀수고 만약에 B, C, D가 공을 적어도 두 개씩은 다 가질 거라는 거지. 왜냐하면 다른 색 공을 두 개를 가져야 되니까. 그럼 6개를 가지게 되면 만약에 그러면 총 남는 게 8개이기 때문에 A는 8보다는 좀 작아야 돼. 홀수 중에서. 그러면 8보다 작은 1, 3, 5, 7이라는 홀수가 있는데 A가 가장 많이 받으려 그러면 1이 돼서는 안 되고 3이 될 수도 없어요. 3이 되면 A보다 더 큰 수가 뒤에서 나오게 될 거야. 그렇게 돼야지 14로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A가 가능한 것은 5개 아니면 7개야. 알겠죠? 그래서 공을 선생님이 검은 공을 만약에 A라고 하고 흰 공을 B라고 하고 빨간 공을 C라고 해볼게. 자, 그래서 우리가 개수를 한번 맞춰봅시다. 첫 번째로 A가 총 5개. 5개를 가질 때. A가 5개를 가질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 A가 5개를 가진다 그러면 검은 공을 많이 가진다 그랬으니까 A개가 검은 공을 4개 가지고 흰 공은 1개 가질 때 5개를 맞춰줄 수 있죠. 자, 검은 공 개수하고 흰 공의 개수가 4개, 4개, 1개 이렇게 됐을 때, 아니면 얘가 3개, 2개 됐을 때 가능하죠. 그 다음에 2개, 3개 바꾸는 건 안 되죠. 검은 공을 더 많이 가져야 되니까 이렇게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가 7개 이렇게 된다 그러면 검은 공이 흰색 공, 검은색 흰색 공을 갖다 가지는데 검은 공이 제일 많아봤자 얘는 4개를 가진단 말이야. 4개 그리고 3개. 이거 말고는 될 수 있는 게 없죠. 그죠? 자, 그러면 자, 남은 것들 한번 적어볼게요. 검은 공 4개를 가졌어요. 그럼 흰 공 하나를 가졌어요. 그럼 A는 다 가졌고 흰 공 하나를 가졌으니까 남은 공은 여기서는 B 4개랑 그 다음에 C 5개야. 오케이? 그거를 자, 나머지 B, C, D가 나눠 갖는 거야. B, C, D가 나눠 가는데 그럼 기본적으로 B, C, B, C, B, C는 다 가지겠죠. 그럼 B 3개, C 3개는 소진이 돼. 그럼 남은 거가 누구냐를 보시면 됩니다. 남은 게 B 하나에다가 C 2개가 남아있지. 그지? B 하나에다가 C 2개를 남아있는데 얘들을 배치를 시켜줄 거야. 그럼 B를 누구한테 줄 것이냐를 정해야 되잖아. 그러면 B를 지금 B에도 줄 수도 있고 C에 줄 수도 있고 D에도 줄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여기는 세 가지가 되겠지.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세 가지. 그리고 나머지 C 두 개를 갖다가 줄 건데 이 C 두 개는 B, C, D 중에서도 아무거나 갖고 올 수 있으니까 2H, 3H 세 개 중에 서로 다른 세 가지 중에서 3H, 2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아까 이 세 가지는 B를 배치하는 경우의 수잖아. 얘는 C를 배치하는 경우의 수야. B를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를 줬어요. B에 줬다 쳐봐. 거기에다가 C 두 개를 넣어버리면 여기에 C, C까지 와버리면 총 5개가 돼버리지. 그 상황만 빼주면 되는 거야. 딱 한 가지, 그 상황 한 가지만 빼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3H2에서 2를 빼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검은 공은 3개, 그 다음에 흰 공 2개를 가졌을 때 흰 공 2개를 소진했기 때문에 흰 공 3개가 남아있고 검은 공은, 빨간 공은 5개 남아있어요. 그리고 검은 공 1개가 남아있죠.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얘를 A를 어디에 줄 건지를 정해주는 거야. A를 어디 정해줄지 정해주는 것도 마찬가지 세 가지가 되겠죠. 만약에 A를 여기다가 막 B에다 줬다. 그럼 A를 B에다 줬다 그러면 이 B에 올 수 있는 게 A, B도 올 수 있고 A, C가 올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요렇게. 그래서 만약에 A, B를 줬다. 그지? 만약에 A, B를 줬다. 그럼 또 상황을 나눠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조금 복잡하지만 한 번 더 해봅시다. 만약에 A, B가 됐다. 자, 그러면 A, B를 줬다. 여기 A, B를 준 거죠. 그죠? A, B를 줬으면 이제 나머지 C, D에는 B, C, B, C는 기본적으로 깔리겠죠? 그럼 B 두 개가 소진이 되고 C 두 개가 소진이 되는 거야. 이제 그러면 나머지 C 세 개만 나눠주면 되는 거야. 자, 나머지 C 세 개만 나눠주면 되는 거야. 그죠? 나머지 C 세 개를 나눠줄 건데, 자, 그러면 여기 B에는 지금 여기 AB를 만약에 줬잖아. 그래서 A를 준 거를 정해주는데, 일단 여기 선생님이 B에다가 AB를 줬다 그랬는데 그것도 마찬가지 세 가지예요. A가 갈 수 있는 위치를 잡는 거야. 그지? 오케이?
위치를 잡는 거니까 이렇게 세 가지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일단 전체적으로 3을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는 전체적으로 3을 곱해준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는 일단 3을 곱해주고 이제 경우의 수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남은 C를 여기 지금 B라고 고정해 놨긴 했는데 여기다가 C를 3개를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면 3가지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안 되고 C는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밖에 못 들어가요. 그죠? 그러면 2H, 2, 3이 되는 거야. 그지? 2H3. 그런데 여기에 CCC 돼도 안 되고 이쪽에 CCC 들어가도 안 되니까 이쪽에 들어가도 안 돼요. 이쪽에 들어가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쪽에 두 가지는 빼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AC가 여기 들어갔다고 쳐. 그럼 AC가 여기 들어갔다고 치면 잘 봐. A하고 C가 빠졌지. 그러면 BC, BC가 당연히 배치가 되겠죠. 두 가지씩 가져야 되니까 B 두 개, C 두 개를 소진을 했어요. 그럼 남는 게 누구냐 하면 B 하나에다가 C 두 개가 남아요. 자, 그러면 B를 어디에 넣을 것이냐? B는 아무 때나 넣는 게 아니고 여기 아니면 여기 B 두 군데밖에 못 넣어요. 그죠? 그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3 곱해가지고 들어올 거니까 3 곱해가지고 B 두 가지예요. 그죠? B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두 자리. 그지? 두 가지 자리 있고, 그 다음에 B를 만약에 어디다 넣었다고 쳐. 이렇게. 그럼 남은 C를 갖다가 중복을 허락해서 여기도 넣을 수도 있고 이제 여기도 넣을 수 있는 거야 이제. 왜냐면 C가 있는 자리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세 자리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자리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C 두 개를 넣을 건데, 근데 아까 여기 B가 선택된 자리가 있을 거야. 여기 두 자리 중에서 얘는 B가 선택한 자리인데 거기에 C를 두 개 다 넣어버리면 또 다섯 개가 되니까 그 한 가지를 빼줘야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를 계산을 하면 얘는 3H2에서 2를 뺐으니까 이건 15가지. 15가지. 얘는 36가지. 얘는 두 개 합쳐서 36가지야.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A가 7개 되는 경우 한번 봅시다. 그럼 4가지, 3가지. 자, 그러면 남은 것들을 적어볼까요? 검은 거 4개를 다 소진했어요. 그럼 B, 흰 거 2개, 흰 거 3개에서는 빈 거 2개밖에 안 남고 빨간 공 5개 남아요. 근데 이거를 누구한테 나눠줘야 되냐면 A가 이렇게가 B, C, D에 두 가지씩 나눠줄 수가 있어요, 없어요? 해봤자 B 2개, C 2개밖에 안 되니까 B, C, D 안 된단 말이야. 이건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남는 거는 15가지, 36가지 해서 총 51가지가 됩니다.